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400만원대 예산으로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중고차, 그중에 주행거리도 짧은 중고차 특집입니다. 주행거리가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괜찮은 10만 킬로 미만의 차량들이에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꼭 확인하셔서 말씀을 해주셔야 제가 빠르게 상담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영상이 올라가 있는 게 3,000개가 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번거로우실 수 있겠지만 차량 번호 확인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셔서 말씀해 주시면 빠르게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YF 소나타입니다. 주행거리 64,000km대 2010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고 금액은 419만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은 보시면 관리하시기에 좀 굉장히 부담이 없는 은색 색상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보시면 주행거리는 66,000km 실주행했습니다. 실내 모습 살펴보시면 시트 1열과 2열, 시트 상태는 전체적으로 양호한데 여기에 조금 사용감 있는 부분들, 이런 오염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부분들 세월의 흔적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 블랙박스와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교환과 판금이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보시면 이 차량은 쉐보레 어메이징 뉴 크루즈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7만 킬로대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2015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상당히 좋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반떼랑 동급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연식 대비 옵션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행거리는 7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어요. 시트 1열과 2열 가죽 시트 상태도 굉장히 상태가 깨끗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을 정도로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보시면 이 차량은 쉐보레 어메이징 뉴 크루즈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7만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2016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괜찮고요. 역시나 이 차량은 은색 계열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459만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보시면 주행거리는 7만 1000킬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시트도 1열과 2열 모두 다 굉장히 상태가 좋고요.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지금 트렁크 교환, 뒤엔 다 판금, 이렇게 두 부위에 교환과 판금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보시면 이 차량은 뉴 SM5 플래티넘 모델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77,000km, 2014년형 연식 대비 역시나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고 중형 세단이에요. 외관 모습도 상당히 괜찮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램프도 바뀌었기 때문에 전 모델에 비해서 외관도 더 예뻐졌고 멋있어졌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모습들은 그대로 잘 가지고 가면서 잔고장 크게 있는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저렴하게 타시기에 충분히 괜찮습니다. 주행거리 77,000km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보시면 핸들 가죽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 시트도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 보시면 후방 카메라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뒤쪽에 리어 패널 판금 하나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QM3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98,000km 정도 주행했어요. 2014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상당히 괜찮고요. 가격은 469만원입니다. 은색 색상의 차량이고요. 보시면 이 차량은 실내 모습들까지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트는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진 않아요. 시트 상태에 뭐 터지거나 이런 부분 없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적재 공간도 어느 정도 소형 SUV이기 때문에 나오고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스마트 키도 있는 차량입니다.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보시면 이 차량은 쉐보레 더넥스트 스파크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58,000km 정도 주행했습니다. 2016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은 차량이고, 보시면 흰색 색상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490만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주행거리는 58,000km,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시트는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상태는 양호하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핸들 열선에 전방추돌 장치까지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죠. 안전 옵션을 너무나 잘 갖추고 있는 차량이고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 무사고 교환 부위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SM5 노바 차량입니다. 연식이 굉장히 좋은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89,000km 정도 주행했습니다. 2017년형, 네, 17년 동급으로 보면 지금 소나타나 K5인데 소나타 K5 10만 km 미만에 8만 9만 km 탄 차량이랑 같이 비교해서 본다라고 하면 금액이 정말 반타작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정도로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한번 보시면 시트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있고요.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어요. 핸들 모습도 굉장히 깨끗하고, 보시면 여기는 좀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사용했던 흔적이 있어요. 그 부분은 분명히 확인이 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하이패스 그리고 스마트키 다 들어가 있고, 주행거리 89,000km, 연식 대비 스펙 굉장히 좋은데 저렴하게 타시기에 좋습니다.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이어서 이 차량은 QM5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78,000km 정도 주행했습니다. 2014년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굉장히 괜찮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고 SUV 차량인데 외관 모습도 지금 보더라도 상당히 괜찮은 준수한 외관 외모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가격 490만원, 500만원 안쪽으로 구매할 수 있으면서 가성비로 타기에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보시면 이 차량 주행거리 78,000km 밖에 안 탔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너무나 좋고요. 내비게이션 있고 스마트키가 일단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도 충분히 괜찮게 되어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핸들 모습도 가죽 상태가 상당히 괜찮고요. 크루즈 컨트롤이 되어 있고 시트는 1열과 2열, 1열, 2열 모두 다 가죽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상태 너무나 좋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도 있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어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적재 공간도 넉넉하게 나오고 있고, 내비게이션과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후측방 옵션까지 들어가 있을 정도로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인데 단순 교환 하나 있는 차량이에요. 네, 이어서 오늘 마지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기아 K3 차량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98,000km 정도, 10만 km 조금 안 탔어요. 2013년형이니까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어요. 가격은 499만원입니다. 검정색 색상의 준중형, 남녀노소 누구나 타기에 부담 없는 사이즈에 너무나 유지하시기에도 부담 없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로 타기에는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98,900km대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스마트키 있고 내비게이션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은 웬만큼 잘 갖추고 있다. 시트도 보시면 가죽 시트 상태가 굉장히 상태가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모두 되어 있습니다. 열선 핸들 있고, 그리고 오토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그리고 보시면 오토 미러까지 또 들어가 있어요.
이 차량은 일단은 보시면 교환 부위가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단순 교환과 그리고 뒤 휀다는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고차로 분류가 되지만 엔진룸 안쪽으로 정말 크게 들어온 사고는 일단 첫 번째로 아니고, 그리고 이런 단순 교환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뒤에 휀다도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스마트키나 여러 옵션도 잘 갖추고 있지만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겁니다. 물론 뭐 교환이 있는 차량, 사고가 조금 있는 차량 없는 차량 중에 뭐가 더 좋냐 라고 하면 사실 저는 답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렴한 금액이라면 사고도 좀 어느 정도 많이 나 있고 저렴하게 사는 걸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주행거리가 많아도 좋아요. 근데 모두 다 저는 저랑 똑같이 생각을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각자 일단 첫 번째로 예산을 정확하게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그 예산 내에서 내가 어떤 것들을 넣고 어떤 것들을 조금 양보하고 이런 부분을 먼저 생각해 보시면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